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삼십칠 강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 주변에 그 특히 할머니들, 할머니들 보면 그 발하고 무릎, 어, 무릎이 시려워, 시려워서 아예 그냥 무릎이 찬바람이 난다고 그렇게 표현을 해요. 예. 예, 그럼 발과 무릎이 시려운 증세가 왜 그런가? 어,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심한 양반은 뭐 주무실 때 뭐 양말을 두껍게 신고도 주무시고, 어, 이렇지 않은 사람은 그 고통을 그 이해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어, 부인이 그런다거나 뭐 어머니가 그런다거나 어, 그러신 분들은 어, 이 강의를 듣고 약간 조언을 해주면은 많이 도움이 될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구독하고 좋아요 이렇게 누르시고 보시면 어, 명쾌한 해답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어, 구독을 누르시고 저희 약초티비 회원이 되시면 어, 무병장수의 그 회원이 되시는 겁니다. 어, 돈은 평생 한 푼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스승, 영원한 의서, 음, 의학 입문에서 뭐라고 가르쳐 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제가 여기 <laughs> 에, 제가 화면을 봐도 제가 좀 부었어요. 아직 마취가 안 풀렸네. 방금 치과, 치과를 갔다 와서 그런 것인데, 그 점, 어, 그렇게 이해하시고, 어, 제가 좀 써놨습니다. 칠판에. 에, 칠판에, 에, 족슬 한냉, 명문지, 화허. 어, 그러니까, 다리하고 무릎이 한냉, 차가운 것은 명문, 명문이라는 건 콩팥의 양기를 말하는 겁니다. 에, 명문의 화가 허한 것이다. 화라는 건 양기를 말하는 겁니다. 음, 화가 약한 것이다. 그 명문이라는 건 콩팥의 그 양기, 양기라는 건 콩팥이 양기가 허하다는 것은 콩팥이 차갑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해서, 간단하게 말해서. 의서에 나온 문구를 이렇게 한번 적어봤어요. 예, 뭐든지 예, 원문은 항상 깔려야 돼요. 예, 그래서 어, 아, 의서에 보니까 어, 다리하고 무릎이 차가운 것은 콩팥이 차가운 것이다. 이렇게 딱 규정을 했어요. 음, 이 논리에 따라서 어, 이렇게 대처하시면 됩니다.
어, 오행상 그 콩팥하고 방광은 목화토금수 수장기입니다. 수장기라는 건 오장육부 중에서도 차가운 장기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차가운, 그렇지 않아도 차가운 장기인데 여기에 찬 기운이 들어갔어. 음, 외부로부터 감기에 걸렸다거나 여타 뭐 찬 기운의 옷을 뭐 가볍게 입었다거나 어, 찬데도 불구하고 어, 추운 날씨에 에, 뭐 일을 많이 하면서 기운이 빠졌다거나 그럴 때 찬기운이 들어오죠. 예, 찬기운은 몸의 정상적인 컨디션에서는 들어오질 않습니다. 예, 과로해서 기운이 빠졌다거나 뭐 옷을 가볍게 입었다거나 뭐 아니면 날씨가 몹시 춥다거나 여타 하여튼 예, 그런 원인 때문에 찬기운이 들어온 것이지, 예, 몸 신체 컨디션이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절대 찬기운이 안 들어와요. 음, 그래서 어, 피곤하다 싶으면 쉬는 게 최고입니다. 어, 피곤할 때 예, 이런 찬기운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어떻게 됐든 목화토금수 오장 중에서 어, 콩팥은 그 수장기로서 차가운 장기, 그 차가운 장기에 예, 찬기운이 쉽게 들어오죠. 예. 에, 그리고 또 무릎을 봐서 무릎을 보면은 그 앞에 앞에 이 앞에는 위경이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요. 어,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보면은 어, 그리고 이게 족삼리, 족삼리가 위에서 쭉 내려옵니다. 이게 이제 토장기입니다. 음. 그러니까 예, 무릎이라는 건 오행상 아, 금수, 목화, 토, 어, 토장기야. 습, 습이라는 얘기지. 예, 수가 아니고 습. 예, 그리고 오금, 그 뒤, 뒤에는 방광이야. 방광. 아, 방광경도 결국은 내가 토, 그 부위가 아, 앞뒤로 토라. 한습, 한습이 엉겨 붙었어. 어, 그러니까 에, 콩팥에 창, 그 신장에 그 찬기운이 들어가면 곧바로 어, 그, 그, 그게 이제 무릎으로 달려들어요. 음. 예, 수장기는 콩팥, 방광 똑같습니다. 예, 방광이든 에, 콩팥이든. 그래서 어, 이렇게 한습이라는 그 나쁜 기운이 곧바로 무릎으로 달려들기 때문에 예, 무릎이 이제 탈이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 그 이러한 상황은 거의 이제 할머니들한테 있는 증상이에요. 왜, 예, 왜 그러냐면 어, 나이 잡수신 할머니들한테 에, 할머니들은 예, 근본적으로 음양 논리로 봐서 음적인 존재야. 어, 할아버지들은 에, 나이 먹었어도 그래도 양적인 존재라. 음, 음양. 예, 음이 차갑다는 얘기고 양은 따뜻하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그런 관계로 거의 예, 이런 증상들은 어, 할머니들한테 아, 있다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 감기 같은 가벼운 감기 같은 그 원인으로 해서도 어, 이런 이런 그 에, 무릎에 관련된 예, 무릎이 차갑다거나 발목이 차, 차갑다거나 어, 해서 어, 생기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사실은. 음. 막 오금이 오금이 막 땡기고 아주 심한 경우에 땡기고 참 괴롭죠. 어, 뭐 남자 할아버지들은 거의 이런 현상이 없어요. 예, 늙었어도 역시 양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음, 이게 그, 그 콩팥하고 방광은 이제 예, 그 음장기, 예, 그래서 음, 그 중에서도 이제 콩팥이죠. 음장기라는 것은 그 양, 방광은 또 나누다 보면 또 양으로도 분류가 되죠. 어, 어떻게 됐든 예, 둘 다 합해서 수장기입니다. 그래서 어, 둘 다 손을 봐야 이게 예, 이런 걸 해결할 수가 있어요. 어, 우선적으로 그 양장기가 그 훼손이 많이 되었으니 예, 빠른 효과를 그 기대할 수 있는 그 식품, 약초 식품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에, 우리가 살다 보면은 그, 그 대파 뿌리, 대파 뿌리는 에, 그 아마 시장에 가셔야 할 겁니다. 재래시장 이런데. 음. 대파 그 푸른 그 대가 아니고 하얀 수염처럼 수염처럼 생긴 뿌리, 예, 뿌리를 쓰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재래시장 이런 데 가서 대파 뿌리 한 단 사가지고 어, 하얀 그 뿌리, 예, 뿌리를 한 주먹, 어, 한 주먹 하고 어, 또 그리고 생강, 어, 생강 한 주먹 하고 어, 이렇게 같이 동량으로 어, 이렇게 주전자에다가 한 두어 시간 데려가지고 데려가지고 그 어, 물을 차처럼 어, 커피잔으로 하루에 한 두 잔, 석 잔, 넉 잔 이렇게 에, 잡수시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때 뭐, 뭐 전문인들은 뭐, 어, 육미에 에, 계피, 예, 부자가 들어간 팔미가, 아, 팔미가 필요할 것인데, 어, 이건 전문 약초이기 때문에 예, 동네 한의원이나 한약방을 찾아서 어, 자문을 구하면 될 것입니다. 만약 본인이 예, 해결이 안 되면 아까 대파 뿌리 한 주먹, 또 생강 한 주먹 송송송 썰어 가지고, 예, 그것도 추가로 해야 할 게, 어, 계피차를 약간 넣는 게 좋습니다. 음, 계피는 동량으로 하는 게 아니고, 어, 생강 한 주먹이다. 썰어놓은 게, 아, 그 정도 되면 반에 반 주먹. 이게 조금 넣는 겁니다. 계피 한 몇 조각, 향기만 날 정도로. 어, 계피를 욕심내서 많이 넣으면, 어, 속 쓰려서 또 못 먹어요. 약이 배려버려. 음, 그러니까, 어, 대파 뿌리, 생강 한 주먹, 어, 대파 뿌리 한 주먹, 그리고 어, 계피는 한 삼분의 일이나 사분의 일이나 그렇게 조금, 음, 이렇게 해서 한 보름 정도 꾸준하게 에, 차로 해서 어, 잡수시면 될 것이고, 어, 안 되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한약방 한의원 가서 어, 이렇게 자문을 구하면 될 것이고, 어, 그 이후로 이제 이걸 이제 고쳐서, 음, 고쳤는데, 에, 그 이후로 해야 할 게 뭐냐면은 근본적으로 그 콩팥의 그 전기가 어, 부족해서 어, 쉽게 찬기운이 들어와서 어, 병이 생기는 거니까, 예, 콩팥을 튼튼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에, 콩팥은 에, 또 콩팥을 보호해주는 게 어, 식품으로서 뭐 검정콩, 검정콩이 참 좋습니다. 어, 검정색을 띤 씨앗, 검정깨, 검정쌀, 검정콩, 어, 이런 것은 어, 신수를 원하게 해주죠. 음, 신장신을 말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콩팥에 정기가 충분하게 꽉 찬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병도 안 걸리고 또 오래 살고, 어, 이렇게 에, 이렇게 하는 것이고, 그래도 안 되면은 아까 말한 대로 한의원 한약방 가서 이렇게, 예, 부자가 들어가, 부자는 일반인들 쓰는 게 아니에요. 전문인들이 예, 정확한 그 지식을 가지고 쓰는 거기 때문에 예, 함부로 일반인이 쓰는, 쓰는 그, 그 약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한약방 한의원 가면은 예, 그와 관련된 처방을 해서 주리라 생각합니다. 음.
에, 그리고 이 주제하고는 뭐, 뭐 다르지만 뭐 발바닥이 뭐 파닥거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은 그 신장, 신장 콩팥, 신장의 그 음액 전문 용어인데, 에, 간단하게 말해서 음액이라는 건 뭐 진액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음, 예, 진액이 바닥이 나서 그런 겁니다. 뭐 이런 것도 역시 마찬가지 그 예, 바닥난 그, 그 진액을 채워줘야 돼. 그래야 아무 탈이 없어요. 만수무강에. 예, 그 진액을 채워주는 게 아까 말한 검정콩, 숙주황차, 뭐 검정깨, 검정쌀 이런 따위죠. 어, 이런 어떤 육십이 넘어가면은 이런 걸 좋아해야 돼요. 신수를 채워주는 거. 이게 직접적으로 어, 장수와 직결된 겁니다. 콩팥하고 콩팥 이꼬르 장수 이렇게 되죠. 이 등식이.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육십이 넘으면 무조건 검정색을 띤 씨앗을 즐겨 어, 드셔야 예, 불로장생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에, 그리고 뭐, 그, 이렇게, 어, 오늘은 뭐, 발, 아, 발하고 어, 무릎이 시려운 거, 무릎이 차가운 거, 어, 무릎이 차가운 것은 예, 명문의 화가 허한 것이다. 어, 명문이라는 건 콩팥의 양기를 말하는 겁니다. 음, 콩팥이 차갑다. 어, 이 얘기입니다. 아, 콩, 반대로 콩팥을 따뜻하게 해주는 게 아까 어, 뭐 계피, 뭐, 뭐 생강, 뭐 대파, 뿌리 음, 이런 따위죠. 어, 이런 걸 해도 해도 안 되면 이제 동네 한의원 한약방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비용이 좀 들어가겠지만. 예. 아, 그리고 뭐 다음 강의를 또 뭐 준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